캠핑장에서 아이들과 방학 숙제하기. 장어, 장어, 오!
민브. 민브.
안녕하세요, 민브캠핑TV 민부아빠입니다. 오늘은 외룡 캠핑장에서 셋째 날. 셋째 날은 예, 떡국 끓여 먹을 거예요. 떡국, 발열 떡국. 물만 부으면 바로 먹을 수 있는 발열 떡국입니다. 한번 끓여볼까요?
손 찍어도.
은박지 그릇에 분말 스프와 떡국을 넣어줍니다.
오라는 사람인데. 왜 뿌리고 왜
이거 물 이백 씨씨. 이게 끓는 거야. 이게 발열팩 넣어주고 물 백 씨씨
기름 나오는 거야.
넣어주고 두면 딱 칠 분, 칠 분 뒤에 완성됩니다. 칠 분 뒤에.
아니, 의자.
음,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민규는 아침에 컵밥. 이렇게 떡국이 다 되었습니다. 아, 뜨거워! 민영이 맛있어? 민영이 떡국 맛있지? 민영이 맛있나? 많이 먹어라.
민브.
엄마 부셔 나온다. 봐봐, 봐봐, 봐봐. 보이나, 민영이?
시원한 맥주 한잔 할까요? 예, 얼음 넣고 얼음 맥주.
엄마, 우리도 나중에
그렇지.
응, 그걸로 그걸로 물고기 잡을 거야.
언제? 다음에. 내년에. 그래도 민영이 이제 물 조금 친해졌다, 맞지? 장어 어떻게 했는지 확인해봐라.
장어? 응? 오십 초 기다려. 장어가 오늘 메인 요리. 장어가 오나요 안 오나요? 안 오면 큰일 나고요. 메인 요리 장어가 오나요?
왜 이러는 걸까요?
장어가 영월 로지스에서 배달 중입니다.
민브.
실컷 물놀이하고 이제 애들을 위해서 어, 점심도 떡볶이 밀키트 보이죠? 로제 떡볶이 밀키트. 로제 소스를 풀고 떡볶이 떡 익혀주면 끝이에요. 아이들은 물놀이하고 있고 일단 애들 점심 준비하겠습니다. 이제 푹 끓인데 이게 이제 뭐 베이컨이나 브로콜리 그 다음에 더 맛있는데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떡볶이만 넣어서 만들어 먹을 겁니다. 요즘 아이들 좋아하는 로제 떡볶이 완성. 로제 떡볶이 말고 모든 튀김하고 매운 쌀떡볶이 가져왔는데 배불러 가지고 일단 로제 떡볶이 애들만 먹을 겁니다. 빨리 와서 밥 먹어라. 외룡 캠핑장 수영장 이용할 때는 이렇게 시간대마다 나눠져 있어서 이 팔찌를 받아야 돼. 맞지? 팔찌를 받아야 되죠? 네, 해야지. 팔찌를 받아야 되죠? 놀이동산이죠? 민영이는 라면 먹어요. 민규는 로제 떡볶이. 아빠도 라면. 안 몰랐는데 배고프다. 여기서 두 개 먹는데 내일 먹지 마.
뭐야? 내일 아침에 줘야지.
이렇게 진짜 잘 먹네.
민브. 엄마 추워.
이게 뭐야, 민영이 숙제라고?
응.
학교 숙제야?
응. 한 개, 한 개는 이거고 한 개는 여행 가는 거.
이걸로 돼?
여행 갔잖아. 우리 여행 왔잖아.
어, 그러니까.
이걸로 돼?
여행 왔는 다 가족 사진.
어.
안 되나?
가족 사진 찍으면 돼?
자기야, 물, 물 조금만 갖고 나.
어, 맞아. 엄마, 난 팔 안 펴도 되죠?
응, 응. 아니, 다 묻혀, 민기야. 어, 어, 그렇게 하면. 어.
오, 잠깐만.
됐습니다.
오.
물티슈로 닦으세요. 위에 그 손으로 지금. 닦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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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 돌려, 돌려. 막 묻혀. 닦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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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 그렇지. 다 묻었나 보자.
그거 해봤어?
어, 어.
어. 이렇게?
어, 밑에. 옳지.
아마
자, 물티슈, 물티슈.
어, 잘났다, 민영.
무슨 색깔, 아빠?
아빠는 빨간색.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음이다!
안돼, 나 물고기 여기 손에.
엄마 더 뿌려야 되는 거야? 아, 그렇게?
안 나와.
이다!
에이.
이렇게. 이렇게. 해!
어!
어, 그냥.
오래 했어.
아빠 손, 아빠 손 진짜 크다.
다 하라고?
자, 엄마 이제.
세 개만 할까?
세 개?
아니면 엄마 그냥 하트 그릴까, 엄마는?
아, 하트.
응, 하트 그래.
응, 그릴게, 그냥.
엄마만 이쁜 거 하나 맞지?
하트를 어떻게 그려?
내 마음이.
손도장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손도장 아니지.
하트를 어떻게 그려?
그래?
응.
하트를 어떻게 그려? 하트 어떻게 그려?
선생님 물어보시면 그냥 엄마는 하트 했다고 해.
응. 아니, 우리 가족 글씨 써줄게, 엄마.
핑크.
아, 우리 가족?
민브라더스 우리 가족.
우리 가족 민브라더스.
아니?
아니, 민규.
음, 우리 가족.
조.
안녕.
초. 까만색으로 민브라더스 썼다.
어.
민영이 방학 숙제 완료. 캠핑장에서 아이들과 방학 숙제하기. 자, 씻으러 가자. 챙겨라.
민브.
어, 수고. 이제 삼 박 사 일 영월 외령 캠핑장에서 마지막 저녁을 먹을 겁니다. 마지막 밤은 예, 보여줘. 장어. 마지막 밤은 장어 밀키트 먹을 겁니다. 이번 저희 캠핑은 전부 다 밀키트로 사왔어요. 간단하게 바로바로 해먹을 수 있는 밀키트로. 장어 먹고 몸보신 해야죠, 오늘은. 아, 또 얼마나 여름에 수살 안 먹는데, 어휴. 장어, 장어, 오!
장어 꼬리를 잘라야 돼. 장어가 이렇게 딱 손질해서 딱 옵니다. 소금 살살살살 뿌려주고. 장어 무거워, 장어가 생각보다. 아, 불이 세가 금방 익네. 뭔데? 금방 졌나? 아, 높이 뛰기.
아니, 가로고 잘라요.
아, 애들은 간장 소스와 소금구이. 맛있겠죠? 어휴. 어, 진짜 맛있다. 어디다? 중간에?
엄마 먹을래? 지금, 지금 먹어도 돼?
맛있겠지?
지금 먹을래?
됐어. 아, 먹어. 이거 올려놔야 되는 거야, 이거?
자, 이제 어른들 거. 아, 다 굽습니다. 이제 먹어야지, 이제. 맛있겠죠? 마지막 날 밤. 소주 한 병. 장어. 모자라겠는데, 소주. 소주 한 병 모자라가고. 한 병 더 사야지. <laughs>
맨날 보지 마, 맨날 좀.
오늘 장어라서 못 놀아, 장어라서. 원래 오늘 한 명으로 마무리 하려고 했는데 장어가 많이 남아가지고 한 명 더 사왔습니다.
너무 안 먹어서 괜찮아.
애들은 아이스크림, 아이스케이크.
민바. 이거
옥수수 맛있어?
뭐야?
먹어도 돼. 털이야, 옥수수 털.
뭐라고?
옥수수, 옥수수 털.
응, 수염.
어, 옥수수 그래. <laughs> 옥수수입니다. 옥수수 맞아. 먹어. 맛있어? 맛있어요.
아직 안 먹었는데?
아직 안 먹었어요. 맛있어, 민영이? 맛없어?
민바.
내일 갈 길이 멀어서 대충 정리해놓고 갑니다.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라면 먹고 이제 정리하고 포항으로 갑니다. 일찍 먹고 일찍 자고 대충 정리해놓고 열 시도 안 돼서 합니다. 마지막 날. 내일 아침에 빠르게 또 정리. 내일 아침에 만나요. 바이.
민브.
삼박 사일 외로 캠핑장에서 이제 다시 포항으로 갈 겁니다. 이번 캠핑은 모든 음식이 밀키트로 맛있게 먹은 캠핑이었습니다. 아이스크림 한 개 먹으면서 이제 포항으로 복귀할게요. 삼박 사일 민브캠핑TV 민부 아빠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어, 장난 아니게 덥네. 와.